현대에 와서 한 백 년 정도 됐네요. 천구백십구 년에 엘린바가 만들어지는데요. 대략 천구백육십 년대까지 오른쪽에 있는 이 강철 스프링을 사용하면서 스프링이 끊어지는 문제가 천구백육십 년대까지 시계가 고장나는 가장 큰 원인이었는데요. 왼쪽에 있는 엘-, 엘린바 스프링이 개발되면서 아, 이런 문제들을 해결했습니다. 물론 안 끊어지는 건 아닌데 거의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현대의 태엽이 한 육십 년대부터 사용이 됐습니다. 물론 이제 명품 시계는 좀 더 빠르게 사용이 됐어요. 우리가 잘 아는 니바록스라는 회사가 엘린바 스프링, 그러니까 니바록스 스프링을 생산한, 아, 특허 내는 게 천구백삼십 년이거든요. 천구백육십 년에 특허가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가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엘린바 스프링이 많이 보급이 됐어요. 자, 현대 시계, 현대 스위스 시계의 모든 스프, 메인 스프링을 니바록스라는 회사에서 제작을 합니다. 니바록스라는 것은 니바록스 합금, 니바록스라는, 니바록스 스프링이라는, 어, 명사인데요. 니바록스 회사에서 만드는, 니바록스는 천구백삼십 년에 특허 등록을 했고요. 지금은 특허가 끝났기 때문에 니바플렉스라는 이름으로 제품을 생산 중입니다. 자, 지금은 스프링 뿐만이 아니고 스와치 그룹에 들어가서 스와치 그룹에 속하는 여러 시계의 regulating 조직 연구 개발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Regulating 조직이라고 하면 시계 regulating에 관련된 escapement와 밸런스 휠 그리고 hairspring까지 요 통째로 다 regulating 조직이라고 합니다. 지금 사진에 보이는 이게 다 regulating 조직이에요. 이걸 합쳐서 이야기를 합니다. 자, 이것은 니바록스에서 제공하는 사진인데요. 제가 봤을 때 이건 딱 칠칠오공의 배럴과 메인 스프링입니다. 이제 이런 모습으로 조립이 되어 있어요. 니바록스 스프링의 제작 과정을 보자면 제철소에서 이렇게 릴 형태로 먼저 제작을 합니다. 릴 형태로 보관을 하던 거를 이제 주문이 들어오면 꺼내 가지고 원하는 두께, 넓이, 그리고 탄성이 될 때까지 롤러, 롤러에 눌러 가지고 납작하게 만듭니다. 그 다음에 태엽이 배럴 안쪽에 닿게 되는데 이 배럴의 손상을 막기 위해서 끝부분을 손으로 폴리싱 합니다. 이렇게 매끈하게 끝부분을 매끈하게 폴리싱 하고, 요게 오토매틱 시계의 경우는 배럴 안쪽에서 계속 무한하게 회전하기 때문에 반드시 이렇게 폴리싱을 해줘야 배럴이 손상되지 않겠죠. 그 다음에 배럴 아버에 걸리는 그 구멍을 뚫어주고요.
구멍을 뚫은 다음에 배럴 아버가 걸리는 이 동그란 모양의 커브를 만들게 됩니다. 지금 확인 중이죠? 요거는 태엽 끝부분에 슬립 스프링이나 아니면 후크를 스팟 용접하는 모습이고요. 다 만든 다음엔 이렇게 걸어둡니다. 근데 그냥 걸어두는 게 아니고요. 요거를 나중에 후처리를 거쳐요. 그 다음에 동그랗게 감아주고요. 요거를 자동화 공정이 있고 수동 공정이 있는데, 자동화 공정 같은 경우는 스와치 그룹에 속해 있는, 그러니까 이티에이 무버들에 들어가는 그런 태엽들은 자동으로 말아가지고 태엽통에 쏙 들어가고요. 손으로 이렇게 감는 경우는 구멍이 뚫린 원판에다가 태엽을 쏙 넣어서 포장을 합니다. 지금 스위스에서 생산되는 모든 caliber의 태엽을 니바록스에서 생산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현대 생산하고 있는 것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과거에 생산된 그런 과거에 생산된 caliber들도 이렇게 생산을 합니다. 예를 들자면 롤렉스나 오메가 같은 경우는 옛날, 옛날에 생산된 시계들도 부품을 계속 생산을 하거든요. 그런 거는 이렇게 개별 포장돼서 소비자가 구입을 할 수도 있습니다. 배럴 통째로 조립이 되는 경우도 있어요. 물론 현대 생산되는 시계들도 태엽의 품질 차이가 있습니다. 너무 단단한 태엽들, 그러니까 굉장히 고성능 태엽들은 태엽통에 이렇게 열지 마시오 이런 표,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요걸 괜히 열었다가 이걸 빼거나 감아 넣을 때 잘못하면 부러집니다. 토크는 강한데 쉽게 잘 부러져요. 자, 고잉 배럴에서 태엽을 감거나 풀면 태엽이 안쪽부터 차례대로 감기거나 풀리고 그런 게 아니고 전체적으로 감기거나 풀리면서 서로 마찰을 하게 됩니다. 이 마찰을 줄이기 위해서 메이커마다 좀 다른 방법을 사용을 하는데, 니바록스 같은 경우는 태엽의 겉표면에 테프론 코팅을 합니다. 그래서 주유가 필요 없어요. 지금 요 모습이 테프론 코팅을 기다리는 모습이고요. 테프론 용액에 담갔다가 시간이 지나면 꺼내가지고 말립니다. 사실 테프론을 맨눈으로 확인하기는 힘든데요. 지금 요거는 제가 우연하게 시계를 수리하면서 테프론 가루들을 제가 촬영할 기회가 생겼습니다. 앞전에 오버홀 하신 분이 태엽통 내부에다가 오일을 충전을 하셔가지고 이게 밀려나온 테프론들이 여기 고여 있는 겁니다. 다른 경우에는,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세이코 같은 경우는 검은색 그리스를 이렇게 흥건하게 넣는데요. 이 검은색은 태엽 가루가 아니고 이 그리스에 첨가된 흑연 아니면 몰리브덴 같은 검은색 첨가물에 의해서 띄는 색깔입니다. 근데 요게 고급 그리스는 맞는데 보통 천연 그리스에다가 흑연이나 몰리브덴 같은 걸 섞어 놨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지나면 꽤 끈적해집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 또한 주유를 많이 하게 되면 오히려 나중에 한 십 년 정도 지나면 역효과가 나는 그런 부작용이 있고요. 요거는, 요거는 쇳가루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네요. 요거는, 어, 제가 오버를 하면서 여러 번 오버를 하면서 여러 번 배럴의 모습인데요. 만약에 합성유라고 하더라도 오일을 흥건하게 넣을 경우에 이렇게 오일이 고여 있다가 저 구멍 틈새로 막 흘러나옵니다. 그래서 무브먼트 전체로 퍼져, 퍼져가지고 오버홀 시기를 앞당기는 원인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현대시계는 이렇게 주유를 안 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특히 니바록스 스프링을 사용하는 좀 고급 시계들, 이 고급 시계들은 주유를 안, 안 하죠. 그러니까 중간에 그리스가 조금 묻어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이거는 배럴 아버가 닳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주유를 하는 겁니다. 메인 스프링 자체에 주유하는 건 아니고요. 자동시계 같은 경우는 슬립 스프링에 의해서 안쪽, 그러니까 배럴 안쪽 벽을 슬립 스프링이 쑥 훑고 지나가면서 이렇게 미끄러지는데, 이렇게 배럴 안쪽에 슬립 스프링이 걸리도록 홈을, 홈을 파든 경우도 있고 아닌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어느 쪽이든 주유는 합니다. 주유는 하는데 만약에, 어, 토크가 약하다 그러면 주유량을 줄이고요. 반대로 토크가 너무 강하다 그러면 주유량을 늘릴 수도 있습니다. 대신에 저 그리스가 너무 많아서 태엽 안쪽으로 스며들어가면 역효과예요. 음, 요거는 태엽의 회전 방향에 따라서 주유 방향이 다르다 이렇게 설명해 놓은 건데, 사실 어떻게 해도 별 상관은 없어요. 왜냐면 홈이 파여져 있는 경우는 어떻게든 그리스가 밀려나서 저 홈으로 다 들어가기 때문에 어떻게 하셔도 뭐 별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메인 스프링을 넣을 때 아무래도 홈 바깥에다가 주유를 하게 되면 그리스가 삐져나와요. 그래서 홈에 넣는, 넣, 넣습니다. 이렇게 메인 스프링 같은 경우는 참 시계 장인마다 주유하는 방법 그리고 주유하는 그리스까지 전부 다 다릅니다. 사람마다 다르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자, 드디어 이 태엽이 왜 이렇게 생겼는지, 그리고 그 길이가 긴 태엽과 아닌 태엽의 차이점이 무엇인지 설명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지금 짧은 태엽이 보이죠? 그리고 긴 태엽도 있습니다. 이게 무슨 차이가 있냐면요, 태엽의 중요한 부분인데 optimum range라는 게 있어요. Optimum operating range라는 게 있는데, 시계는 요 중간값에서 작동할 때 오차를 보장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서른여섯 시간짜리 power reserve를 가진 시계다 그러면은 태엽을 감고 나서 맨 마지막 열두 시간 정도는 오차가 보장, 보장이 안 됩니다. 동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시계가 뭐 오차가 빨라질 수도 있고 느려질 수도 있고 이거 보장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optimum range를 늘리는 가장 편한 방법이 이렇게 태엽통을 크게 만들어서 태엽을 길게 만드는 거죠. 그런데 태엽통을 크게 만들면은 그 앞서 이야기했듯이 토크의 변화가 클 수밖에 없습니다. 안쪽과 바깥쪽의 반지름 차이가 너무 크기 때문에 가장 좋은 방법은 토크가 저하되지 않는 선에서 가장 태엽을 얇게 만드는 거죠. 다른 방법은 이렇게 multiple barrel을 만드는 건데, 똑같은 태엽을 그냥 여러 개 붙이는 거는 소용이 없습니다. 왜냐면 배럴 개수만큼 optimum range 바깥 부분도 늘어나기 때문에 이 optimum range 이외의 부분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그게 바로 이 태엽을 양, 이 태엽을 다른 걸 사용을 하는 겁니다. 이 보시면 왼쪽하고 오른쪽하고 다른 태엽을 사용한, 사용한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왼쪽이 바깥쪽에 있는 태엽이고요. 오른쪽이 안쪽에 있는 태엽입니다. 왼쪽이 수동 태엽이고 오른쪽이 자동 태엽입니다. 바깥쪽 태엽이 안쪽 태엽을 감아주는 형태인데요. 이렇게 하면 안쪽 태엽은 바깥쪽 태엽에 의해서 바깥쪽 태엽이 풀리기 전까지 계속 완전히 감긴 상태를 유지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일정한 동력을 더 오랫동안 제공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optimum operating range가 길어진다, 이렇게 할 수 있겠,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다른 방법으로는 다른 태엽이 아니라 같은 태엽을 사용을 하는데 대신에 배럴의 크기를 바꿔서 토크의 차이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런 경우는 작은 태엽이 큰 태엽을, 아니 작은 배럴이 큰 배럴을 감아주는 구조를 하고 있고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구조들이 다 장단점이 있듯이 태엽은 결국 처음과 끝에 토크 차이가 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시계는 토크 차이가 나면 오차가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오차를 줄이기 위해서 참 그동안 많은 연구가 있었는데, 지금 데렉 프랏이라는 분이 만든 탈진기는요, 가운데 자연 escapement를 달고 있습니다. 이 구조가 조지 다니엘스가 만든 구조랑 상당히 닮았죠. 둘이 굉장히 친한 친구였답니다. 그래서 그 구조를 그대로 갖다 쓴 것 같아요. 이렇게 escape wheel, 그러니까 태엽 이후에 그리고 escapement 앞에 동력을 일정하게 제공해 줄 수 있는 스프링을 하나 더 설치하는 구조를 constant force escapement라고 하는데, 대표적으로 지금 랑에 앤 죄네가 있죠. 아랑의 죄네가 있는데, 이 constant force escapement라는 게 너무 이름이 기니까 줄여서 리몽트와라고도 합니다. 리몽트와 구조. 리몽트와라는 것은, 아, 리몽트와의 뜻은 프랑스어로 되돌아본다 이런 뜻인데요. 그냥 명사처럼 사용을 하는 겁니다. 그냥 정식 명칭은 constant force escapement고요. 요게 당연히 아랑의 죄네가 개발한 것이 아니고 천칠백칠십사 년 토마스 머지가 개발한 구조입니다. 대단하죠? 천칠백칠십사 년이면 브레게 시대 아닙니까? 근데 브레게가 살던 시대에는 참 브레게와 동급인 분들이 참 많았어요. 우리가 브레게만 알고 있지만 상당히 다른 천재들도 많이 있었, 많이 있었습니다. 요게 그 실체고요. 이렇게 태엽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의 핵심은 태엽의 동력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서 여러 구조들이 발전을 했고, 이 동력의 변화에 자유롭기 위해서 아, 여러 구조가 발전을 했다. 시계, 시계 오차의 시작은 태엽부터 시작을 한다. 이런 겁니다. 태엽도 상당히 오차의 큰 부분을 차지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대에 태엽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는 이유는 현대 태엽이 상당히 상향 평-, 평준화되어 있기도 하고, 지금 이런 태엽의 문제점들을 보완할 수 있는 여러 기술들이 개발된 데다가 시계 회사들이 대부분 니바록스의 제품을 사용을 하고, 제품을 사용하고 있죠. 그래서, 어, 세일즈 포인트가 될 수 없는 부-, 부분이기도 하고요. 뭐 다 똑같은 태엽을 사용을 하니 딱히 내세울 수가 없는 거죠. 자, 현대시계의 태엽 이야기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 재밌으셨길 바라고요. 감사합니다.